를
자, 어떤 공을 선택을 할까요? 지금
그러게요. 지금 이목적구, 빨간 볼을 이목적구로 선택을 했잖아요. 아, 와, 네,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아, 아주 현명한 판단, 좋은 선택, 나이스!
잘 풀어냈어요, 김보라.
혹시나 붙어있는 공인데 옆돌리기를 치지 않을까 했는데 그런 우려는 버리고 완벽하게 해결을 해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아, 그렇습니다. 아, 이거는 뭐 요렇게 선택하는 아주 멋진 해법을 보여줬습니다.
십 점 만점에 십 점.
네. 아, 지금 장장단 보나요?
자, 리버스로 장장단을 보고 있고요.
우와!
오!
와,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김보라 선수는 운동을 많이 하는 선수라고 <laughs> 말씀드렸었죠.
네.
야, 이 정도의 배팅을 그렇게 어렵지 않게 쳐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좋은 스트로크로 좀 여자 선수들이 사실 이런 배치에서 좀 꽤나 애를 먹잖아요.
사실 쉽지 않아요.
근데 보기에는 아주 편해 보였어요.
그렇죠. 이렇게 어려운 공도 배팅에 들어가는 공도 편하게 칠 수 있다.
네.
이것이 바로 중요한 요소죠.
그렇습니다. 굉장한 또 장점을 가지고 있군요. 당점을 낮춰서 뒤돌리기
어, 큐를 들어서 뒤돌리기 가나요? 이것도 쉽지 않은데요.
파이브 쿠션으로. 아, 됐어요.
오, 득점 됐습니다.
어우, 대단한 김보라.
아, 스트로크가 아주 좋은데요.
네.
기량이 나날로 발전을 하는 거는 알고 있었지만 어, 이 정도까지 올라왔을 줄은 미처 몰랐네요.
자, 김보라 선수를 볼 기회가 좀 많았으면 좋겠네요.
앞으로 많아질 것 같아요.
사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자, 살짝 마이너스로 서 있는 내공의 옆돌리기.
네, 자, 빨간 볼.
두 번, 두 번째 쿠션에서 많이 쓰러져서 짧게 빠질 수 있어요.
자, 이게 넘어가지 않게 득점.
정확하게 맞춰냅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게 조금 예민할 수 있는 그런 배치에서 또 어, 이거 스트로크, 남자 선수 같은 그런 스트로크가 나와야 되는 배치에서 김보라 선수가 해결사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세트를 내주긴 했습니다만 이번 세트에서 충분히 한번 해볼 수 있다, 이런 걸 또 보여주네요.
네, 지금 육십사 강에서 김진아 선수, 삼십이 강에서 용현지 선수, 십육 강에서 김정미 선수를 이기고 올라왔거든요.
네, 다 쉽지 않은 상대들이었어요.
네, 다 강자를 이긴 것이 실력임을 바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돌리기.
짧게 잘 컨트롤해야 되죠.
네, 이 정도 거리에서의 두께감이 조금 긴가요? 괜찮아 보이죠? 네.
좋습니다.
여러 가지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김보라 선수. 지금 이번 이닝의 그 점수 이제 한 점 한 점이 그 비슷한 패턴이 아니에요. 다 다른 어떤 해법들을 보여준 거잖아요.
그렇죠. 첫 번째 난공을 받아서 리버스로 해결을 하면서 지금까지 만들어냈다는 거.
네. 저 지금은 아, 네, 짧게 본 거죠.
빨간 공을 걸어서
오! 자, 이거 됐어요.
들어갑니다. 어우, 잘 쳤는데요.
아우, 이 김보라 선수가 어려운 배치를 잘 풀어내는군요.
네, one bank 걸어서 짧게 만드는 공의 연습이 확실하게 되어 있나 봐요.
네,
그래서 조금 전 일 세트에서도 그 공을 선택을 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이런 연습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자, 아주 멀리 있는 공 두께 컨트롤 잘해야 되고요.
앞돌리기 부드럽게 놨습니다.
아, 두꺼운데요.
저 요게 오, 교차가 됐고요.
오, 행운이죠.
득점됐습니다. 네, 연속 득점.
자, 지금 약 사십 퍼센트 이하를 노렸는데 육십 퍼센트가 맞으면서 한 반 정도가 맞았네요.
네,
반 정도가 맞으면서 키스가 날 뻔도 했는데.
그렇습니다. 이게 좀 약간 두껍게 맞으면서 좀 변화도 좀 있었지 않았어요?
그쵸? 신기하게도 당구는 사십 퍼센트가 맞고 내 공의 진행과 육십 퍼센트가 맞고 내 공의 진행이 거의 비슷해요.
네, 변화가 있었지만 자, 키스가 빠지면서 또 운이 따랐고요. 이거를 우와!
오!
우와, 김보라 이거는 결정타인데요.
야, 지금 플러스 모양으로 진행되는 이 뱅크샷.
네,
아, 지금 위치도 쉽지 않았었거든요.
팔 대 삼.
아, 회전을 충분히 많이 주면서 꺾어내서 맞췄네요.
네.